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로 계속되는 마포구 효도밥상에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마포구 새마을 부녀회와 도화동 새마을 부녀회, 김성희, 김윤정 부부, 망원이동 새마을 부녀회 장성녀 회장, 망원일동 상생위원회에서 효도밥상 후원금을 전해 기탁식이 진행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 일 마포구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후원금 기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마포구 새마을부녀회와 도화동 새마을부녀회가 각각 백만 원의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김성희, 김윤정 부부는 이백만 원의 후원금을 기탁했고 망원이동 새마을부녀회 장성녀 회장과 망원일동 상생위원회에서 각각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번 후원으로 어르신들의 식탁이 더욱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상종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